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드보라TV를 방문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 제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꽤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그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고 제재를 하셨기 때문에 우선 기도가 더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으로 기도에 매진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님 되신 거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꾸준하게 기도하시고 애쓰신 모든 분들 정말로 애쓰셨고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특히 전광훈 목사님과 또한 함께하신 수고하신 모든 목사님들, 애국 성도들, 정말 그분의 땀과 기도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몇 년 전에 이미 러시아 군인이 우리 남한에 쳐들어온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꿈이지만 너무나도 정말 공포스럽고 두려운 꿈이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계속적으로 기도를 해오고 있었지만 저뿐만 아니고 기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보여주신 분들이 많이 있으라고 봅니다. 저와 더불어서 그분들의 기도와 또한 행동으로 보여주신 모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20년 동안을 참고 또 미뤄 주셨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이 나라에 전쟁이 있으리라는 것을 이미 본 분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년이 됐는데 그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갈수록 그 강도가 세졌기 때문에 저는 매번 보여줄 때마다 막아달라고만 했어요. 이것도 막아주시고 또 이것도 막아주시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처음에는 내란이 일어나는 걸 보여주시고, 그러면 우리 딸이 죽는 거 보여주시고, 그러면 또 막아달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막아주세요. 이것도 막아주세요. 안 되겠나이다. 또 그러면 또 대상이 바뀝니다. 그러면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 아, 너무 끔찍한 거예요. 총알이 뭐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쐈는데 그 사람은 그 총알을 맞은지도 모르고 이제 정신 차려보면 죽어 있는 거예요. 맞았다는 걸 알게 되고. 아, 그런 끔찍한 것들을 꿈을 통해서 보았을 때 너무 실감나고, 아, 이게 현실이구나. 일어나면 아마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저는 또 막아달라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막아주세요, 하나님. 이것도 너무 심각합니다. 너무 심합니다. 너무 공포스럽습니다. 막아달라고 기도했었고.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북한이 남한에 이제 쳐들어오는 거, 침공하는 거. 근데도 그것도 너무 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불바다가 되니까. 아, 너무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것도 막아주세요. 이것도 안 되겠나이다. 이것도 너무 끔찍합니다. 이제 그러고 또 막아달라고 기도하고 계속 막아달라고만 기도했어요. 아, 이걸로 그러면 됐습니다. 이걸로 차라리 매맞겠습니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것도 막아주세요. 하나님, 저것도 막아주세요. 계속적으로. 그 이유는 뭐냐면 매 장소에, 현장에 저와 우리 아이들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막아달라는 기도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걸로 받겠습니다. 차라리 이걸로 때리세요. 이게 안 돼요. 그게 너무 실감나고 너무나도 이게 현실적이라서 깨고 나면 그 후유증 때문에 어떨 때는 진짜 우울증 걸릴 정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막아달라고 했습니다. 러시아 군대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도 현실적인 거예요. 너무나도 실감나서 깨고 나서는 하나님 막아주세요. 어찌하여 북한도 아니고 러시아 군대까지 우리나라를 갖다가 침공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막아달라고 기도를 했었고, 심지어는 순식간에 우리 남한이 핵이 터져가지고 이 남한 전체가 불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사진이 불타 없어진 것처럼 그런 흔적만 남는 거예요. 우와, 그 꿈을 깨고 나서는 너무 실감나서 거의 한 달 동안을 아마 정말 이렇게 아픈 사람처럼 정말 그 병드는 사람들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발 막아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믿는 사람들은 그 죽어도 구원을 받지만 천국에 갈 수 있지만은 불신자들은 죽으면 바로 지옥인데 그 불신자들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들이, 남한의 교회들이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심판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 같은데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그런 기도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살릴 수 있을까? 그게 목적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믿지 않는 자들, 불신자들이 지옥에 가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차피 믿는 사람들은 뭐 죽으면 뭐 천국에 가니까 괜찮은데 믿지 않는 자들은 태어난 그 자체가 그러잖아요. 이렇게 안쓰럽고 불쌍한 인생들인데, 그래서 이제 기도를 계속 막아달라고만 해오다가 이번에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고 하나님께서 옮기셨나 싶은 생각 들었어요. 저게 우리나라에 와야 할 건데, 일어나야 될 건데 우크라이나로 이게 징조로 보이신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지 않으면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그리고 그 이유를 들어서 우리 남한을 또 침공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굉장히 좀 마음이 복잡했지만 그거는 아마 옮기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저 나름대로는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작은 자의 기도라도 들으시고 그걸 옮겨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 집회를 하셨을 때에 예수 믿는 자들도 오셨지만 불신자들도 다 종교인들도 많이 무수히 오셨기 때문에 그때 아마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도 많았을 것이고, 교회를 또한 놓고 기도하고 이 나라와 또한 백성을 위해서 회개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내리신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 광화문 집회 때에 한마음으로 모여야 합니다. 교회들이 따로 놀면 안 됩니다. 왜 따로 국밥처럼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밥그릇을 위해서 대적을 하시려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제발 이 기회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 앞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다면 죄 있는 자들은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습니다. 직접 만나 봐야만이 그게 어떤 것인지 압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을 만나 뵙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정욕과 탐심은 우상 숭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했으니 제발 하나 되기를 노력하십시오. 연합하시기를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회개하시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